안녕하세요, 골퍼님들. 골프 블랙프라이데이가 한창 진행 중인데 괜찮은 아이템들 득템하셨나요? 할인율도 최대 구십 퍼센트고 아이템도 다양한데요. 괜찮은 골프 클럽과 골프 용품들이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정말 괜찮은 아이템들만 골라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골퍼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이벤트가 가득하니까 꼭 확인하세요. 첫 번째는 바로 미즈노 엠엑스 구십 스피드메탈 엠비 웨지입니다. 관용성, 타구감, 방향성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괜찮은 웨지예요. 단조 웨지이며 미즈노만의 완벽한 toe heel 배분으로 임팩트 시 볼의 타점을 향상시켜줘요. 어프로치샷 정확도가 높고 스핀 컨트롤도 뛰어나죠. 기존 소재보다 불순물을 현저하게 줄인 고품질 탄소강을 사용해서 타구음도 좋고 toe, heel, leading edge, trailing edge 네 군데 모두 그라인딩이 되어 다양한 lie각 조건에도 헤드의 빠짐이 쉽고 정확하게 스윙할 수 있어요. 소비자가 십구만 원대인 웨지를 이번 딜팡 블프에서는 단 십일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요. 관용성이 좋아서 초보 골퍼, 입문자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다음은 보스턴백입니다. 블랙, 화이트 조합으로 고급스러운 동시에 프로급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스타일이에요. 유행을 타지 않는 스테디한 디자인이라서 십 년은 쭉 들 수 있을 것 같죠? 볼륨감 있고 견고한 소재로 모양이 잡혀 있어서 짐을 많이 담아도 오래 써도 언제나 처음과 같은 무드를 연출할 수 있어요. 디자인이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수납 능력과 내구성도 따져봐야 하는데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많은 골프짐이 다 들어가고 내구성이 강한 사피아노 소재로 스크래치에 강해요. 쉽게 오염되지 않아서 관리도 정말 편하답니다. 소비자가 십육만 원 고급 보스턴백을 딜팡 블프에서는 오만 원대로 보스턴백 필요한 분들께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골퍼들 사이에서 꿀템으로 유명한 히스케이 퍼터입니다. 골드 이온 도금 처리돼서 필드에서 보면 정말 고급스러워요. 퍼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루브라고 하죠. 히스케이 론진 퍼터는 미세한 피라미드형 패턴 그루브로 볼과 접촉 시 일관된 롤링을 만들어내요. 스트로크하는 순간 느껴지는 성공적인 퍼팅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블레이드형, mallet형 두 가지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빠른 템포의 스트로크를 한다면 블레이드형을, 느린 템포의 스트로크, 숏퍼팅을 할 때는 mallet형을 추천합니다. 특히 mallet형 퍼터는 관용성이 좋고 무게 중심을 잡기가 쉬워서 퍼팅감이 부족한 분들에게 추천해요. 딜팡 블프에서는 무려 칠십이 퍼센트 할인되어 십일만 원대에 득템할 수 있습니다. 딜팡 블랙프라이데이 정말 알찬 아이템들이 많은데요. 십일월 말까지 진행되지만 가격이 좋은 만큼 품절되기 전에 얼른 구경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